어 인비님이다.
안녕하세요.
아니,
인비 하잉.
Hi hi.
야, 인비. 아니, 인비 영어, 아직 내 마음속에 영원한 운영진이란 말이야.
어, 또 나와.
어우,
그래.
이런 이상한 뭐 드립치지 마.
너무 마음에 들어.
아, 인비 취향 남자였지? 인비 취향 남자였어.
어, 어.
야, 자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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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, 마 죽는다.
음, 알, 알게 친 사람만.
아, 자배님, 제 생각엔 코난이 그 물파리 따지, 따지,
천사 사용.
천천히야, 뭐야.
선사상이 누구야? 슬비, 슬비님이.
슬비야!
천사 사용.
뭐야. 나 다배님인 줄 알았어.
근데 그래서 나 방금 욕할 뻔했어, 다배님한테.
어, 다배님 떨어졌어. 나이스.
와, 들어간 거 봐, 인성.
아, 아, 진짜.
아, 진짜 내 진짜 쓰레기냐?
와, 와, 코난 인형 왜 그러냐?
내, 진짜.
아, 올리타 까비.
아, 미쳐.
와.
아, 화내지 마. 재밌자고 게임하는데. 왜 화내서 분위기를 망쳐?
아, 재밌다고 게임하고 싶은데 너가 지금 화를 내게 했어, 안 했어?
어, 게임하고 있는데, 어, 외부인이랑 게임하고 있는데 왜 화내면서 분위기 망치냐. 왜 재밌게 게임하고 있는데
키키키키으 적반하장 코난스.
야, 봐봐.
분위기 망치기 금지. 어, 혼자 이게 너무 대박.
너 누구랑 말해?
그러니까 너 누구랑 말해? 코난?
너네랑. 너네 대박 안
너 이중으로 뭐 하고 있지?
그니까, 진짜.
방금 이사, 그 목소리 들렸어.
집중 좀 해.
집중 안 하냐?
아, 짜증나. 진짜. 나 게임에서 화내서 게임
나만 코난 목소리가 잘려?
그러니까 목소리 자꾸 짤,
그냥 코난 목소리 잘려.
아, 누가 자서 또. 와, 다배님!
와, 다배님 안 기다려.
와, 진짜.
와, 다배님 그렇게 안 봤는데.
다배님, 너무
쓰레기즈 다베 윤호. 키키키으.
쓰레기 다배님.
야, 지금도 끊겨? 아니, 나 얘기 좀 하자. 근데 좀, 아, 대답 좀 해주고.
아, 얘기 좀
얘기해. 왜 이렇게
화내지 마, 화내지 마.
아니, 아까 맨 처음 판 만났던 애들 있잖아.
침착한데?
응.
응.
걔네만 안 만나면 다 보시거든? 근데 걔네 욕하는 중국인들이야.
아, 진짜?
너도, 너도 욕해, 중국말로.
우리 같이 이렇게.
어떻게 중국어 욕 알려줘. 이거 미리 써놓게. 뭐라고? 통, 통, 뭐?
근데 그거 너무 심한 욕이다.
이거 좀 심한 욕이야. 근데 이거 좀 심한 욕이야.
조금 귀여운 욕 아니야?
이 취팔로마.
아, 이게, 아니, 그거 이거 아니잖아요.
아, 조금 귀여운 아니잖아요.
너네 근데 중국 욕을 어떻게 알고 있어?
중국인 친구한테 물어봤는데.
아, 아무튼, 봐봐. 봇 아니면 저런 애들만 만나. 한두 명이서 돌리는 애들. 나 티어 때문에.
언니 사람이야? 어, 사람이네.
응, 김치국. 아무튼 편하지, 나 레전드라서.
한 명 빼고, 한 명 빼고 다 그거야.
아, 나 레전드라서 편하냐.
아, 코난 레전드 너무 좋다.
어, 진짜.
편하지, 편하지. 아, 편하냐고.
아, 대답을 듣- 꼭 들어야 돼?
너 좀 끊겨.
아, 봐봐, 너네가 나한테 좀안 해주잖아, 얘기를 하는데. 아니, 얘기 좀 한, 얘기 좀 하면서 게임하면 안 되나?
어,
어? 이거 너무 하는 건데?
얘기해봐.
여기에
아니, 내가 레전드라서 편하게 이랬는데 너네가 다 무시했잖아.
응, 너무 편하다.
행복해.
오케이.
어,
다베님, 다베님 남았어요.
싸늘하다.
얘도 왜 이렇게 멀어? 야, 너네 뭐해?
어, 일단 어디 갔어?
어, 아니, 우리 물통 먹겠어.
제대로 해야 돼.
야, 너네 뭐해? 야, 너네 제대로 해.
어,
네 순위가, 제- 네 순위 왜
얘들 겁나 멀어.
야, 니 순위 뭔데?
그래? 야, 너 빨리 올라와. 뭐해?
오케이, 오케이. 나,
장난치지 마.
아니, 1대4, 1대4잖아. 빨리 올라와봐.
나 지금 일등 멀어.
막기라도 해줄게. 나 천사 있어. 야, 마피아다, 그리고 1등.
현, 아, 와, 손 속도 보소.
오케이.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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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. 아, 손느려.
빨리 올라오라고. 이거 마지막 레벨 아니야, 그거?
조용히.
아니, 니 뭐 하는데?
어,
우리 와서
빨리 올라. 오케이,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나이스.
어떻게 나? 욕먹을 것 같아, 끝나.
파이팅.
나중에, 제대로 먹,
어, 야!
야, 오늘 막으면 어떡해.
내가,
왜 엉덩이 만지는데. 이거 잡, 빨리 공격해봐.
어.
나이스.
아, 야. 와, 야.
아,
코난이 나도 막았다.
아, 저도요.
뭐, 어떡해? 너무 죄송한데? 네, 다베 저 멋졌죠? 엉덩이로 블로킹하는 거. 그거 아니었으면 너네 졌다니까, 진짜로. 이거 누구 덕분이라고? 아, 또 대답 안 해줘. 아, 알았어. 맨날.
아니, 코난, 너가 원하는 반응이 뭔데? 야, 나갔어, 쟤 나갔어.
어, 왜 나가?
야, 니 왜 나가냐?
죽어. 나 죽는다.
아, 진짜 쓰레기.
아, 너네 자꾸 내 얘기는 대답 안 하잖아.
아, 대답해줄게.
아, 해줄게.
빨리 와.
진짜 삐지고 그래.
빨리 와, 빨리.
좋아.
내가 말하는 대답, 대답 좀 해줘.
진짜 나.
다음부터 알았지?
오케이, 오케이.
다비님 편안하죠? 아, 무조건 따드릴게요, 진짜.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조용해? 왜 아무도 얘기 안 해? 아,
키키키키키읒.
아, 또 나, 짜증나.
말, 말, 말.
또 나간다고요 키키읒 대답해줘요.
파이팅.
화이팅.
아니, 저희 11년에서 가야죠. 어딜 가가요? 이번엔 안, 안, 그- 저희가 한 번 그러지 두 번 그러겠어요?
아니, 코난이 나간다고.
어.
근데 뭐야, 왜 괜히 찔려?
뜨끔했죠?
아, 나 튀었어. <laughs> 이거 하지? 와.
올라가는 중.
아이고, 올- 다리. 맞았어. 아니, 언제 올라갔는데 한 명 빠졌다.
쟤, 쟤 리셋했다. 아, 맞았네.
오케이.
네.
네, 빨리 올라가 보자. 따, 따블, 따블 어디?
응, 잡았어.
아, 야, 쟤네 왜 이렇게 많아?
물 쳤어, 물 쳤어. 잡았어, 잡았어.
맞았어? 안 맞았네.
맞았네. 어, 화이팅, 화이팅.
와, 제발. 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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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. 어, 야!
어예. 내가 장난칠 때 알아봤다. 또 튀었냐. 지니까 튀는 나쁜 인간들.